조국 사면에 대한 국민의힘의 진심은 무엇일까요? 조국 사면 논란 정치권의 진심을 짚어보겠습니다. 여러분, 며칠 전 정치권을 뒤흔든 문자 한 통 보셨습니까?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가 대통령실 비서실장에게 정치인 사면을 직접 요청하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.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그리고 이 사건이 왜 조국 사면과 연결되는지 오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송언석의 문자 한 통, 정치권 발칵. 2025년 8월 초 국회 본회의장에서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에게 보낸 텔레그램 메시지가 언론 카메라에 잡혔습니다. 그 메시지에는 뭐가 있었냐? 바로 우리 쪽 전직 정치인들 4명 광복절 특별 사면과 복권 꼭 부탁드린다는 청탁이 담겨 있었습니다. 심지어 눈웃음 이모티콘까지. 이 명단엔 홍문종, 정찬민, 심학봉 전 의원, 그리고 안상수 전 시장 부인까지 포함됐다고 하죠. 이게 알려지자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뒤집어졌고 여론도 싸늘하게 돌아섰습니다. 정치인 사면 절대 안 된다던 국민의힘, 뒤에선 청탁, 여기서 포인트. 국민의힘은 그동안 줄곧 정치인 사면은 안 된다, 조국 사면은 절대 불가를 외쳐왔던 당입니다. 특히 조국 사면을 두고는 여권 지도부와 보수 언론이 한 목소리로 비난했었죠. 그런데 현실은 어땠습니까? 자기 편 챙기기엔 한없이 솔직해지는 정치의 이중성, 은밀하게 사면 명단을 밀어넣는 모습에 국민들은 이게 진짜 민낯 아니냐면서 분노하고 있습니다. 국힘 내부에서조차 터져나온 비판, 이 사건 이후 국민의힘 안에서도 다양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. 박정하 의원은 지도부가 뒤에서 정치적 흥정이나 거래를 했다면 권위와 신뢰가 무너지는 일이라고 했고, 윤희석 전 대변인은 체리 따봉보다 더 큰 사건이라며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행태라고 꼬집었습니다. 심지어 차기 당대표 후보인 주진우 의원도 우리가 사면을 요청하면 오히려 조국 사면 등 정치인 사면 빌미가 될 수 있다면서 정치인 사면은 거부, 민생 사면만 요구하자는 쪽으로 선을 그었습니다. 조국 사면을 바라는 국민, 허탈과 분노, 여기서 역설적 상황이 펼쳐집니다. 조국 사면을 기대해온 많은 국민들은 이번 사건으로 오히려 조국 사면이 더 멀어졌다는 사실에 분노와 허탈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국민의힘도 결국 자기 편 사면을 원했다면 왜 조국만 안 된다는 거냐, 이중잣대, 정치적 거래에 국민이 희생되는 거 아니냐, 이런 목소리가 곳곳에서 터져 나오고 있죠. 특히 이번 문자 사건 이후 대통령실과 여권에선 정치인 사면 논의 자체를 결국 송언석의 문자 한 통이 조국 사면을 기다린 이들의 마지막 희망까지 짓밟아버린 셈이 된 거죠. 결국 모두를 위한 결단이 필요하다자 여기서 질문 던집니다. 과연 국민의힘은 정말로 정치인 사면을 반대한 걸까요? 아니면 필요할 땐 자기 사람부터 살리겠다는 속내를 숨겨온 걸까요? 이제는 더 이상 정치적 흥정, 뒷거래, 이중잣대가 설 자리가 없습니다. 진짜 국민 통합을 원한다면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통 큰 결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. 정치적 부담과 논란에도 불구하고 모두를 위한 사면, 진정한 국민 통합 과연 실현될 수 있을까요?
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? 아래 댓글로 여러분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정치의 민낯, 그리고 그 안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을지 다음 시간에도 깊이 있게 다뤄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